안녕하세요. 제 이야기를 시작하기에 앞서 마음이 무겁습니다. 어제 저는 제 명의로 5천만 원의 대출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제가 신청한 적 없는 대출이었습니다. 통장 내역을 확인해 보니 그 돈은 모두 시어머니의 계좌로 이체되어 있었습니다. 시어머니가 제 명의로 대출을 받은 것입니다. 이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된 저는 지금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한 상황입니다. 결혼 7년 차, 두 아이의 엄마인 제가 겪고 있는 이 현실을 여러분께 털어놓으려 합니다. 저와 남편은 7년 전 결혼했습니다. 남편은 지방 공무원으로, 저는 일반 사무직으로 일하며 평범한 신혼생활을 시작했습니다. 결혼 초기에는 시댁과의 관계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시부모님은 우리 결혼식 비용의 절반을 부담해 주셨고 신혼집 보증금 일부도 지원해 주셨습니다. 당시에는 그것이 순수한 도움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결혼 1년 차에 첫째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출산 후 육아휴직을 사용했고 그 기간 동안 시어머니께서 종종 집에 오셔서 아이를 봐주셨습니다. 시어머니의 도움은 고마웠지만 종종 불편한 상황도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제가 없을 때 집 안살림을 마음대로 정리하시거나 제 옷장을 뒤지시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당시에는 그저 시어머니의 호의라고 생각하며 넘어갔습니다. 육아휴직이 끝나고 직장에 복귀했을 때 시어머니께서 다른 제안을 하셨습니다. 자신이 아이를 봐줄 테니 우리 집 근처로 이사를 오시겠다는 것이었습니다. 남편은 이 제안에 긍정적이었고 저 역시 직장 생활과 육아를 병행하는 것이 쉽지 않아 동의했습니다. 시어머니가 우리 집 근처로 이사 오신 뒤 상황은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시어머니는 거의 매일 우리 집에 오셨고 점점 우리 가정일에 간섭하기 시작했습니다. 아이 교육부터 가게 관리까지 모든 일에 의견을 제시하셨습니다. 특히 금전적인 문제에 관심이 많으셨습니다. 우리의 월급이 얼마인지, 저축은 얼마나 하고 있는지 자주 물어보셨습니다. 결혼 3년 차에 둘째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두 아이를 키우며 직장 생활을 하는 것은 정말 힘들었습니다. 시어머니의 도움은 더욱 필요해졌고 점점 더 의존하게 되었습니다. 그 시기에 시어머니께서 한 가지 제안을 하셨습니다. 자신이 우리 집 열쇠를 갖고 있으면 편리할 것 같다는 말씀이었습니다. 남편은 즉시 동의했고 저도 큰 문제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시어머니께서 집 열쇠를 갖게 된 후 종종 우리가 없을 때도 집에 들어오시는 일이 있었습니다. 한 번은 퇴근 후 집에 돌아왔을 때 시어머니께서 우리 서랍을 뒤지고 계신 모습을 발견했습니다. 당황한 시어머니는 청소를 도와주려 했다고 변명하셨습니다. 그때 처음으로 불안한 마음이 들었지만 남편에게 이야기했을 때 그는 어머니가 도와주려는 마음뿐이라며 저를 이해시켰습니다.
결혼 4년 차부터 시어머니의 금전적인 요구가 시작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작은 금액이었습니다. 여행 가려고 하는데 용돈 좀 줄 수 있니? 라거나 요즘 생활비가 부족해서 라는 이유였습니다. 남편은 항상 흔쾌히 돈을 드렸고 저 역시 시부모님을 모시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점점 요구하는 금액이 커지기 시작했습니다. 시어머니의 오래된 가전제품을 새 것으로 바꿔드리고 명절 때마다 고액의 용돈을 드리는 일이 잦아졌습니다. 우리 가정경제에 부담이 되기 시작했지만 남편은 부모님께 해드릴 수 있는 게 이것밖에 없다며 계속 지원했습니다. 결혼 5년 차에 시어머니께서 갑자기 사업을 시작하겠다고 하셨습니다. 작은 분식집을 열고 싶다는 것이었습니다. 초기 자금으로 3천만 원이 필요하다고 하셨습니다. 남편은 우리 저축의 상당 부분을 시어머니께 지원했습니다. 저는 그 결정에 동의하지 않았지만 가족 화합을 위해 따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시어머니의 사업은 6개월 만에 실패했습니다. 투자한 돈은 모두 날아갔고 시어머니는 사업 실패의 원인을 경기 침체와 높은 임대료 탓으로 돌렸습니다. 그 과정에서 추가로 빚이 생겼다는 사실도 알게 되었습니다. 남편은 또다시 우리 저축을 꺼내 시어머니의 빚을 갚아주었습니다. 이 시점에서 저는 남편에게 우리 가정 경제의 한계를 분명히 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두 아이의 교육비와 미래를 위한 저축도 필요한 상황이었습니다. 남편은 제 의견에 동의하는 듯 했고 시어머니에게도 더 이상의 금전적 지원은 어렵다고 말했습니다. 그 후 시어머니의 태도가 변했습니다. 전화도 뜸해지고 아이들을 봐주는 것도 꺼려하셨습니다. 가끔 만날 때면 우리가 불효하다는 말씀을 자주 하셨습니다. 남편은 이런 상황에 스트레스를 받았고 집에서도 짜증을 자주 냈습니다. 저는 최대한 남편을 이해하려 노력했지만 가정 분위기는 점점 나빠졌습니다. 결혼 6년 차에 새로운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시어머니께서 다시 사업을 시작하고 싶다고 하셨습니다. 이번에는 온라인 쇼핑몰을 열겠다는 계획이었습니다. 남편은 다시 시어머니를 지원하고 싶어 했지만 저는 강하게 반대했습니다. 이미 이전 사업 실패로 우리 저축의 상당 부분을 잃었고 이제는 아이들의 미래를 생각해야 할 때였습니다. 남편과 저는 이 문제로 심각한 갈등을 겪었습니다. 결국 남편은 제 의견을 존중하기로 했고 시어머니에게 더 이상의 금전적 지원은 어렵다고 말했습니다. 시어머니는 크게 실망하셨고 한동안 우리 집에 오지 않으셨습니다. 시댁 가족 모임에서도 저를 따갑게 쳐다보는 시선이 많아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시어머니께서 갑자기 찾아오셨습니다. 평소와 달리 매우 다정한 모습이었습니다. 손수 음식을 해오셨고 아이들에게 선물도 사오셨습니다. 그리고 저에게 개인적인 부탁을 하셨습니다. 잠시 신분증을 빌려달라는 것이었습니다. 통신사에서 휴대폰을 바꾸려고 하는데 본인 명의로는 할부가 안 된다고 하셨습니다. 저는 의아했지만 시어머니의 갑작스러운 친절에 경계심이 풀어졌습니다. 남편도 어머니 휴대폰이 오래되셨으니 도와드리자며 저를 설득했습니다. 결국 저는 신분증을 빌려드렸고 시어머니는 다음날 돌려주셨습니다. 그 일이 있고 몇 주 후 시어머니는 다시 한번 저에게 부탁을 했습니다. 이번에는 은행에 같이 가자는 것이었습니다. 본인 통장에 문제가 있어서 해결하려면 제 도움이 필요하다고 하셨습니다. 은행에 갔을 때 시어머니는 저에게 몇 가지 서류에 서명해달라고 했습니다. 은행 직원이 설명하는 내용이 복잡했고 시어머니가 그냥 형식적인 것이라고 하셔서 자세히 읽어보지 않고 서명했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그때 대출 서류에 서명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당시에는 전혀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시어머니를 신뢰했고 남편도 어머니를 절대적으로 믿고 있었습니다. 그 후로도 시어머니는 가끔씩 저에게 서류 서명을 부탁했습니다. 보험 가입이나 카드 신청 등 다양한 이유였습니다. 매번 내 이름으로 하면 혜택이 더 좋다거나 내 신용이 좋지 않아서라는 이유를 대셨습니다. 저는 시어머니와의 관계가 회복된 것 같아 기뻤고 남편도 행복해 보였습니다. 그래서 큰 의심 없이 요청을 들어주었습니다. 결혼 7년 차인 지금 저는 우연히 모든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신용카드 한도 증액을 신청하려고 은행에 갔을 때 담당자가 제 신용 상태를 확인하더니 걱정스러운 표정을 지었습니다. 현재 5천만 원의 대출이 있어 추가 대출이나 한도 증액이 어렵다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당황했습니다. 제가 받은 대출은 없었기 때문입니다. 자세한 내역을 확인해 보니 작년부터 여러 차례에 걸쳐 제 명의로 대출이 이루어졌고 그 돈은 모두 시어머니의 계좌로 이체되어 있었습니다. 게다가 최근 몇 달간 이자 납부가 밀려 연체 기록도 생긴 상태였습니다. 충격과 배신감에 그 자리에서 눈물이 났습니다. 집에 돌아와 남편에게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예상과 달리 남편은 놀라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어머니가 급하셨나 보다. 우리가 갚아드리면 되지라는 반응이었습니다. 그제서야 저는 남편도 이 사실을 알고 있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화가 난 저는 시어머니께 직접 전화했습니다. 시어머니는 처음에는 모르는 척하셨지만 제가 은행 내역을 모두 확인했다고 하자 태도를 바꾸셨습니다. 내가 친딸처럼 느껴져서 부탁한 것이라며 곧 갚을 계획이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이미 1년 넘게 연체된 이자를 보면 그럴 의도가 있었는지 의문이 들었습니다. 남편과 크게 다투었습니다.
남편은 어머니도 우리를 위해 많은 것을 해주셨다며 시어머니 편을 들었습니다. 심지어 내가 너무 예민하게 반응한다고 저를 탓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아이들을 데리고 친정에 갔습니다. 친정 부모님께 상황을 설명드리니 너무 놀라시며 법적 대응을 권유하셨습니다. 사실 이것은 명백한 사기이고 신분증 도용에 해당하는 범죄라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저는 망설여졌습니다. 법적 대응을 하면 가족 관계가 완전히 깨질 것이고 무엇보다 아이들이 상처받을 것이 걱정되었습니다. 며칠 후 시아버지께서 찾아오셨습니다. 시어머니의 행동에 대해 사과하시며 모든 빚을 갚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시아버지 말씀으로는 시어머니가 주식과 부동산에 투자했다가 큰 손실을 봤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손실을 만회하기 위해 더 많은 투자를 하다가 상황이 악화되었다고 했습니다. 시아버지의 진심 어린 사과에 마음이 조금 누그러졌지만 여전히 큰 상처로 남아 있습니다. 남편은 여전히 어머니를 이해해야 한다고 주장하며 우리가 대출금을 갚는 것이 최선의 해결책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5천만 원은 우리 가정의 큰 부담입니다. 게다가 이미 신용이 손상되어 앞으로의 금융활동에도 제약이 생겼습니다. 현재 저는 깊은 고민 중입니다. 남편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가정을 지킬 것인지 아니면 법적 대응을 통해 제 권리를 찾을 것인지 결정해야 합니다. 아이들을 생각하면 쉽게 결정할 수 없는 문제입니다. 어제 저는 변호사를 만나 상담을 받았습니다. 변호사는 이런 경우 피해자인 제가 신고하지 않으면 범죄로 인정받기 어렵다고 했습니다. 또한 가족 간의 일이라 더욱 복잡한 상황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만약 법적 대응을 한다면 시어머니뿐만 아니라 이를 알고도 묵인한 남편도 공범으로 취급될 수 있다고 했습니다. 현재로서는 세 가지 선택지가 있습니다. 첫째, 법적 대응을 포기하고 남편과 함께 대출금을 갚는 방법. 둘째, 시부모님께 대출금 상환을 요구하고 그렇지 않을 경우 법적 대응을 하겠다고 압박하는 방법. 셋째, 즉시 법적 대응을 시작하고 이혼도 고려하는 방법입니다. 어떤 선택을 해도 쉽지 않습니다. 첫 번째 선택은 금전적 부담이 크고 앞으로도 비슷한 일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두 번째 선택은 시댁과의 관계가 완전히 깨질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선택은 아이들에게 큰 상처가 될 것입니다. 어젯밤 남편과 다시 대화를 시도했습니다. 이번에는 좀 더 차분하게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려고 노력했습니다. 남편은 어머니의 행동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인정했지만 여전히 가족이기 때문에 용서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저는 용서와 금전적 책임은 별개의 문제라고 설명했습니다. 긴 대화 끝에 남편은 시어머니께 모든 대출금을 상환하도록 요구하기로 합의했습니다. 만약 시어머니가 이를 거부한다면 그때는 법적 대응을 고려하기로 했습니다.
또한 남편은 앞으로 제 개인정보와 금융정보를 시부모님과 절대 공유하지 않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오늘 아침 남편은 시부모님을 만나러 갔습니다. 몇 시간 후 돌아온 남편의 표정은 매우 어두웠습니다. 시어머니는 처음에는 돈이 없다며 상환이 불가능하다고 주장하셨다고 합니다. 그러나 법적 대응 가능성을 언급하자 시아버지께서 개입하셔서 어떻게든 돈을 마련하겠다고 약속하셨다고 합니다. 시부모님은 3개월 안에 모든 대출금을 상환하겠다는 각서를 작성해 주셨습니다. 하지만 저는 여전히 불안합니다. 과연 약속을 지킬지 또 다른 문제가 발생하지는 않을지 걱정됩니다. 이 모든 일을 겪으면서 저는 가족관계, 특히 시댁과의 관계에 대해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결혼 생활에서 친밀함과 경계선의 균형을 찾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달았습니다. 무조건적인 신뢰와 도움이 때로는 큰 상처로 돌아올 수 있다는 것도 배웠습니다. 남편과의 관계도 재평가하게 되었습니다. 그가 부모님, 특히 어머니에게 지나치게 의존적인 모습은 우리 결혼 생활의 큰 문제점이었습니다. 앞으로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 나갈지 깊은 고민이 필요합니다. 아이들을 위해서라도 저는 이 상황을 현명하게 해결하고 싶습니다. 법적 분쟁이나 이혼은 최후의 수단으로 남겨두고 우선은 대화와 협상을 통해 문제를 해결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더 이상의 피해는 막아야 한다는 결심도 확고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저는 여전히 혼란스럽습니다. 어떤 선택이 가장 현명한지, 어떻게 해야 제 권리를 지키면서도 가족을 보호할 수 있을지 확신이 서지 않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더 이상 수동적으로 상황을 받아들이지 않고 적극적으로 대응하겠다는 의지입니다. 어제 저녁 친구와 통화하며 제 상황을 이야기했습니다. 놀랍게도 친구도 비슷한 경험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녀의 시어머니 역시 그녀의 명의로 대출을 받아 사업에 투자했다가 실패했다고 합니다. 결국 그녀는 이혼을 선택했고 지금도 그 대출금을 갚고 있다고 했습니다. 이런 일이 생각보다 많이 발생한다는 사실에 충격을 받았습니다. 왜 시부모님들은 자녀의 배우자에게 이런 일을 저지르는 것일까요? 단순히 금전적인 이유만은 아닐 것입니다. 어쩌면 며느리를 자신의 소유물처럼 여기는 오래된 관습이나 가족 간의 경계가 모호한 문화적 배경이 영향을 미쳤을 수도 있습니다. 오늘 아침 은행에 가서 제 명의로 된 모든 금융상품을 확인했습니다. 다행히 대출 외에 다른 문제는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은행 직원의 조언에 따라 모든 계좌와 카드에 추가 보안 조치를 설정했고 신분증 도용 방지 서비스도 신청했습니다. 집에 돌아와 서랍을 정리하던 중 지난번 시어머니가 가져가셨던 제 신분증 외에도 여권 사본이 없어진 것을 발견했습니다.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혹시 더 많은 금융 사기가 있었을까요? 내일은 모든 금융기관에 연락해 제 명의로 된 상품을 전수 조사해야겠습니다.
남편에게 여권 사본 분실 사실을 알렸습니다. 남편은 처음에는 어머니가 그런 짓을 할 리 없다고 부정했지만 제가 단호하게 조사하겠다고 하자 마지못해 동의했습니다. 그의 눈에서 여전히 갈등과 혼란이 보였습니다. 부모와 배우자 사이에서 그도 힘든 상황일 것입니다. 오후에 시어머니로부터 전화가 왔습니다. 예상과 달리 사과의 말씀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내가 왜 이렇게 예민하게 구는지 모르겠다. 가족끼리 서로 돕는 게 당연한 거 아니냐는 등의 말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내가 우리 아들을 진정으로 사랑한다면 이 정도는 이해해야 한다는 말까지 하셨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결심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오해나 실수가 아니라 의도적인 행동이었습니다. 더 이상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않고 냉정하게 법적, 금융적 대응을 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남편에게 시어머니와의 통화 내용을 전달했습니다. 남편은 처음으로 어머니를 비판하며 진심으로 사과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내일 시부모님을 다시 만나 강하게 이야기하겠다고 했습니다. 저녁에 법률 상담소에 연락해 상황을 설명하고 조언을 구했습니다. 상담사는 명의 도용은 심각한 범죄이며 가족 간이라도 법적 처벌을 받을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다만 고소장을 제출하기 전에 내용 증명을 통해 공식적으로 상환을 요구하는 것이 좋다는 조언을 받았습니다. 밤이 깊어가는데도 잠이 오지 않습니다. 머릿속은 복잡한 생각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 상황이 어떻게 해결될지, 우리 가족이 이 위기를 어떻게 극복할지 걱정됩니다. 무엇보다 아이들의 미래가 걱정됩니다. 이 사건이 아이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 시부모님과의 관계가 완전히 깨진다면 아이들이 받을 상처는 어떨지 생각하면 가슴이 아픕니다. 다음 날 아침, 남편은 약속대로 시부모님을 만나러 갔습니다. 저는 집에서 불안한 마음으로 기다렸습니다. 몇 시간 후 남편이 돌아왔습니다. 그의 표정은 복잡해 보였습니다. 남편의 이야기에 따르면 시부모님은 깊이 반성하고 있으며 어떻게든 대출금을 갚겠다고 약속하셨다고 합니다. 시아버지께서는 본인 명의의 소형 아파트를 급히 매각하여 대출금을 상환하겠다는 구체적인 계획을 제시하셨습니다. 또한 시어머니는 앞으로 절대 이런 일을 하지 않겠다는 각서도 작성해 주셨습니다. 남편은 부모님의 사과를 전하며 저에게도 이해를 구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쉽게 마음을 열 수 없었습니다. 신뢰는 한번 깨지면 회복하기 어렵다는 것을 이번 일을 통해 절실히 느꼈기 때문입니다. 다음 날 저는 회사에 휴가를 내고 금융감독원에 방문했습니다. 명의 도용 피해를 신고하고 제 신용 상태를 확인하였습니다. 담당자는 신분증 도용으로 인한 금융 사기는 피해자가 가족이라면 처리가 더 복잡해진다고 설명했습니다. 법적으로는 명확한 사기 행위이지만 가족 내 문제로 처리되는 경우가 많다고 했습니다.
금융감독원 방문 후 시어머니로부터 전화가 왔습니다. 이번에는 사과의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목소리에는 진심이 담겨 있는 것 같았지만 여전히 가족을 위한 일이었다는 변명을 덧붙이셨습니다. 저는 차분하게 가족이라도 서로의 경계를 존중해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날 저녁 남편과 진지한 대화를 나눴습니다. 저는 이번 일이 단순한 금전 문제가 아니라 신뢰와 존중의 문제라고 설명했습니다. 남편도 점차 제 입장을 이해하기 시작했고 부모님에 대한 무조건적인 옹호가 아닌 객관적인 시선으로 상황을 바라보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함께 몇 가지 결정을 내렸습니다. 첫째, 시부모님과의 금전 거래는 완전히 중단하기로 했습니다. 둘째, 시부모님이 약속대로 3개월 내에 대출금을 상환하지 않으면 법적 조치를 취하기로 했습니다. 셋째, 앞으로 시부모님과의 관계는 유지하되 건강한 경계를 설정하기로 했습니다. 한 달이 지나고 시부모님은 약속을 지키기 시작했습니다. 시아버지께서 소유하던 아파트를 매각하여 대출금의 절반을 상환해 주셨습니다. 나머지 금액도 2달 안에 모두 갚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러한 노력은 저에게 작은 위안이 되었지만 완전한 신뢰 회복까지는 아직 멀었습니다. 시어머니와의 관계도 조금씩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예전처럼 자주 만나지는 않지만 만날 때는 서로 예의를 지키며 대화합니다. 시어머니도 자신의 행동이 얼마나 잘못되었는지 조금씩 깨닫는 것 같았습니다. 특히 아이들을 대하는 태도는 더욱 조심스러워졌습니다. 2달 후 놀랍게도 시부모님은 약속대로 모든 대출금을 상환해 주셨습니다. 은행에서 확인해 보니 정말로 모든 빚이 청산되었습니다. 연체 기록으로 인한 신용 손상은 여전히 남아있지만 금융감독원에 신고한 덕분에 일부 기록은 삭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대출금 상환 후 시부모님께서 저희 집에 방문하셨습니다. 시어머니는 처음으로 진심 어린 사과를 하셨습니다. 내가 너무 이기적이었다. 내 입장을 전혀 생각하지 않았다. 정말 미안하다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시아버지도 앞으로는 절대 이런 일이 없을 것이라며 약속하셨습니다. 그날의 대화는 길고 때로는 어색했지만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시어머니는 자신이 경제적으로 어려운 상황에서 쉬운 방법을 선택했다고 고백하셨습니다. 투자 실패로 빚이 쌓이자 막막한 심정이었고 며느리인 제 신분증을 이용하는 것이 가장 손쉬운 해결책으로 보였다고 합니다. 그 순간 저는 시어머니의 행동을 이해할 수는 없지만 그분의 심정은 조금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경제적 어려움은 사람을 극단적인 선택으로 몰아넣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타인에게 피해를 주는 행동이 정당화될 수는 없습니다.
이 일이 있고 나서 몇 주가 지났습니다. 우리 가정은 천천히 안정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남편과 저는 이번 사건을 통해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가족이라도 경계를 존중해야 하며 어떤 상황에서도 정직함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남편도 많이 변했습니다. 부모님에 대한 맹목적인 옹호가 아닌 객관적인 시선으로 상황을 판단하려고 노력합니다. 무엇보다 저와 아이들을 우선순위에 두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은 우리 결혼 생활의 큰 변화이자 발전입니다. 시부모님과의 관계도 새롭게 정립되었습니다. 이전처럼 깊은 신뢰와 친밀함은 아직 회복되지 않았지만 서로 존중하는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시어머니는 더 이상 우리 집 열쇠를 갖고 있지 않으며 방문 시간도 미리 약속합니다. 아이들은 다행히 이 모든 일을 자세히 알지 못합니다. 우리는 아이들에게 할머니, 할아버지와 엄마, 아빠가 약간의 의견 차이가 있었다고만 설명했습니다. 아이들이 시부모님을 대하는 태도는 변함없이 순수하고 사랑스럽습니다. 최근에는 제 개인정보 보호에 더욱 신경 쓰고 있습니다. 모든 금융거래에 이중 인증을 설정했고 중요한 서류는 금고에 보관하고 있습니다. 남편도 이러한 조치에 전적으로 동의하며 협조하고 있습니다. 이번 일을 통해 저는 금융교육의 중요성도 깨달았습니다. 그동안 가정경제를 남편에게만 의존했던 부분이 있었는데 이제는 제가 직접 관리하고 공부하고 있습니다. 금융 관련 강의도 듣고 책도 읽으며 지식을 쌓고 있습니다. 요즘은 다른 여성들에게도 제 경험을 조심스럽게 공유하고 있습니다. 절대 가족이라고 해서 맹목적으로 신뢰하지 말고 자신의 개인정보와 재산을 스스로 관리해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특히 결혼 생활에서 금융 문제는 투명하게 공유하고 함께 결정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지난주에는 비슷한 경험을 한 여성들의 모임에 참석했습니다. 놀랍게도 많은 여성들이 시부모님이나 배우자로부터 금전적 피해를 경험했다고 합니다. 우리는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며 위로받고 법적, 금융적 대응 방법에 대한 정보를 공유했습니다. 이제 저는 과거의 일에서 조금씩 벗어나 미래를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물론 완전히 잊거나 용서하기는 아직 어렵습니다. 하지만 이 경험이 제 삶에 중요한 교훈을 주었다고 생각합니다. 더 이상 수동적으로 상황을 받아들이지 않고 스스로의 권리를 지키는 법을 배웠습니다. 남편과의 관계도 더욱 깊어졌습니다. 힘든 시간을 함께 극복하면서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남편도 처음에는 부모님 편을 들었지만 결국은 저의 입장을 이해하고 지지해 주었습니다. 이것은 우리 부부 관계의 큰 발전이었습니다. 시어머니와의 관계는 여전히 복잡합니다.
표면적으로는 화해했지만 내면의 상처와 불신은 쉽게 치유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저는 아이들을 위해서라도 최소한의 관계는 유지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시어머니도 자신의 잘못을 깊이 반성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3개월 전 대출 사건이 해결된 후 시어머니는 제게 작은 선물을 보내왔습니다. 손편지와 함께 있던 그 선물은 제가 평소 좋아하는 향수였습니다. 편지에는 용서를 바라지는 않지만 진심으로 미안하다는 내용이 적혀 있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복잡한 감정을 느꼈습니다. 완전한 용서는 아직 어렵지만 조금씩 마음의 문을 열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지난 주말, 우리 가족은 오랜만에 시부모님 댁을 방문했습니다. 이전과는 다른 분위기였습니다. 모두가 조금 더 조심스럽고 서로를 존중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시어머니는 더 이상 가계부를 보여달라거나 월급에 대해 물어보지 않았습니다. 대신 아이들과 즐겁게 시간을 보내셨습니다. 돌아오는 길에 남편이 말했습니다. 우리가 이 일을 잘 극복해서 다행이야. 앞으로는 더 행복한 가정을 만들자. 그의 말에 저도 동의했습니다. 비록 힘든 과정이었지만 이 경험이 우리 가족을 더 강하게 만들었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저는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직장에서의 업무, 아이들 교육, 가정 살림 등 평범한 일상이 얼마나 소중한지 새삼 깨닫습니다. 때로는 이 평범함이 가장 큰 행복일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제 삶의 우선순위도 조금 바뀌었습니다. 물질적인 성공보다는 가족의 행복과 건강한 관계에 더 집중하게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아이들이 올바른 가치관을 가지고 성장하기를 바랍니다. 정직함, 존중, 책임감의 중요성을 몸소 보여주고 싶습니다. 어제는 남편과 함께 우리 가정의 미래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아이들 교육 자금, 노후 준비, 주택 마련 등 구체적인 계획을 세웠습니다. 모든 계획은 우리 둘만의 비밀로 유지하기로 했습니다. 더 이상 외부의 간섭 없이 우리 가족만의 삶을 설계해 나가려고 합니다. 이 모든 경험을 통해 저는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모든 것이 정당화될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진정한 가족은 서로의 경계를 존중하고 어떤 상황에서도 정직하게 행동합니다. 사랑한다는 이유로 타인에게 피해를 주는 것은 결코 사랑이 아닙니다. 시부모님과의 관계도 이제는 새로운 관점에서 바라봅니다. 그들도 완벽한 사람이 아니며 때로는 실수하고 잘못된 선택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이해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들의 잘못된 행동을 무조건 용납할 필요는 없습니다. 건강한 관계는 서로에 대한 존중과 이해를 바탕으로 합니다. 앞으로도 저는 제 권리를 지키고 가족의 행복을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이번 일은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 더 현명하고 강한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어제 저녁 아이들이 잠든 후 남편과 차 한 잔을 마시며 조용히 대화를 나눴습니다. 남편은 당신이 그때 용기 내어 맞서지 않았다면 우리 가정은 계속해서 이런 문제로 고통받았을 거야 라고 말했습니다. 그의 말에 저는 묵묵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때로는 갈등을 피하는 것보다 맞서 싸우는 것이 더 큰 사랑일 수 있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이제 저는 더 이상 과거의 상처에 머물지 않으려고 합니다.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것, 그것이 제가 선택한 길입니다. 비록 완벽한 해결책은 아니었을지 모르지만 이번 경험을 통해 저는 더 강해졌고 우리 가족은 더 단단해졌습니다. 시어머니가 제 명의로 대출을 받은 일은 저에게 큰 상처였지만 동시에 값진 교훈이었습니다. 앞으로는 어떤 상황에서도 제 권리를 지키고 가족의 경계를 명확히 하겠습니다. 그것이 진정한 가족의 행복을 위한 길이라고 믿습니다. 가족 간의 금전 문제는 쉽게 말할 수 없는 무거운 주제이지만 침묵 속에서 더 큰 상처가 생길 수 있습니다. 용기를 내어 자신의 권리를 지키는 것, 그것이 때로는 가장 현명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